와플과 등장. 아, 부었네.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제일 빠진 음식이 와플이거든요. 저는 이 조합을 진짜 좋아하고요. 일단 렌즈를 껴주고 패드를 올려놔줬는데 이 렌즈 질문도 진짜 많았거든요. 이 렌즈는 제가 중국에서 샀던 렌즈인데 오렌즈 빅글로이 그레이랑 엄청 그래픽이 유사해서 이거 같은 렌즈 원하시는 분들은 빅글로이 그레이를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진짜 제일 빠진 게 돈 툴리버랑 트래비스 스캇 노래거든요. 진짜 나갈 준비할 때마다 들어요. 요즘 빠진 블러셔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세모로 되어 있거든요. 발라가지고 이렇게 올려줘요. 뭔가 찐득하지 않게 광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진짜 완전 제 최애 립. 이 아이를 먼저 발라준 다음에 크림쉘을 발라줄 거예요. 그러면 아주 무드 있는 컬러가 됩니다. 이거 써줄 건데 제일 하얀 걸로 콧대에다 발라주고요. 막 엄청 진하지 않고 은은해서 좋아요. 뭔가 인중 오늘 조금 부었어요. 그 이 표정이 잘 되면 확실히 부은 거래요. 이제 뭐 입을지 골라야 되는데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항상 입었을 때마다 질문이 진짜 폭발하는 이 바지를 입어주겠습니다. 상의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이 하프코트 입겠습니다. 여기에 끈이 고정되어 있는 벨트라 해야 되나? 이게 있어서 되게 편해요. 마지막으로 가방. 이것도 문의가 진짜 많았던 가방인데 르페이스라는 브랜드에서 선물 받은 가방이거든요. 편집을 하다 보니까 노트북 같은 걸 들고 다닐 일이 진짜 많은데 이 가방에 넣으면 왠지 모르게 어깨가 진짜 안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보부상이기 때문에 이런 많이 들어가는 가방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럼 한번 저랑 나가보실까요? 아까 깜빡해가지고 향수는 이거 뿌릴게요. 냄새 너무 좋다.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말차 크림 라떼예요. 어떻게든 찍고 싶은데 구도가 안 나와요. 지금 어떻게 나오냐면 집 가고 싶어요. 여기가 제 최애 안녕. 저는
누구라고 하지?
여기 갈 거예요.
받은 거 아니야?
엥? 아니야, 이 층이야. 오, 약간 벽 트리 같은 걸 해놓으셨네.
트리가 뭔데?
트리.
뭐라고?
제가 온라인에서 봤던 게 여기 있을지. 이런 것도 귀여운 것 같기도. 제가 봐놨던 게 청바지거든요. 근데 일단 얘는 아니고 그 바지 뒷면에 자수가 되게 예쁘게 들어간 청바지였는데 이거 약간 예쁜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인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컬러가 막 그렇게 빈티지스럽지 않은데 트리가 엄청 크게 있네요. 오, 나 이 파우치 갖고 싶었는데. 나 노트북 파우치 필요했는데 너무 귀여운데? 오버듀 플레이어에 왔습니다. 제가 엄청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예요. 들어가십시다. 갑시다. 봐두고 왔던 상의가 있는데 여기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걸 구매했거든요. 예약 배송으로. 근데 실물로 한번 봐보고 싶어서 왔는데 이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런 느낌. 이걸 이렇게 청바지 위에 입고 싶었는데 너무 고민돼요. 지금 피팅해보려고 안에 들어왔어요. 일단 제가 오늘 입고 온 건 이건데 한번 갈아입어볼게요. 나시가 전부터 너무 갖고 싶었고 이거 같이 피팅되어 있는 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서 두 개를 한번 같이 입어보려고요. 이런 느낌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두 번째는 이런 디자인 패턴이 들어간 상의인데 제가 이거는 흰색을 샀거든요. 이거 뭔가 다른 컬러도 온 김에 궁금하고 핏도 궁금해서 입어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컬러까지 약간 <laughs> 사고 싶게 만드네요. 여러분, 그 아까 그거 두 개 상의 너무 사려고 사고 싶었는데 둘 다 품절이래요. 그래서 마지막 목적지인 어디에 가죠?
어디에 가죠?
에스이오에 갑니다.
찜찜.
어찌라고. 가는 길마다 연말이라고 아주. 여러분, 에스이오에 왔습니다. 에스이오입니다.
한다, 한다. 언니는 인플루언서잖아.
응.
해야 해.
아니 근데
아니, 왜 멈춰?
아니 못하겠어요. 아니 이거 얼마나 가려운 거임?
오, 진짜 언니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가려워. 마이크 커버 걸릴 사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나 가위바위보.
여러분, 얘 오늘 미야오래요. 아니 갑자기 아까 디엠이 왔는데 나 오늘 고양이임 이러는 거예요. 무슨 소리지? 하고 들어갔는데
언니 나 골라준다.
그래.
골든만 아니면.
<laughs> 여러분 백 점 나왔어요. Go, I just gotta get it, watch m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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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영서. 저희가 어디를 가냐면요. 똥. 하이디라오. 일단 저는 다 진짜 파랑 마늘을 미친 듯이 너무 많네.
하진 소스. 저는 면이 진짜 맛있어.
오향우유. 그리고 여러분 마늘을 많이 넣으면 맛있습니다. 굴소스 조금. 왕의 자리에 배정받았어요. 이걸 해서 넣을게요. 최애 토마토탕으로 감자당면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삼선탕에 들어있는 거. 여러분 훠궈 먹으니까 너무 신나요. 하디 복숭아 얼그레이 아이스티 꼭 마셔보세요. <laughs> 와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골드 회원이래요. 저는 눈썹이 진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지워줘야 됩니다. 아 잠깐만, 눈에 들어갔다. 아, 저는 이 클렌징 폼 제품을 진짜 많이 씁니다. 가볍게 이 미스트를 뿌려주고요. 그리고 저는 이 브이세라를 진짜 많이 해줍니다. 구달 제품인데 항상 브이세라랑 같이 사용해요. 슬림 오 단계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쪽부터. 저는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 오 단계를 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삼 단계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단계로 팩을 붙여줄 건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팩이고 엄청나게 깐달걀이 될 수 있는 그런 팩입니다. 이렇게 해주면 스킨케어 끝입니다.
두 개나 나왔노.
이번에도 두 개 나왔다고?
아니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 친구 만났을 때라는 말이?
저랑 헤어지고 인플루언서 있을 때 제 친구랑 사귄 거예요.
What?
거의 말도 저랑.
와... 너무 피곤해서 자려고 하고요. 지금 날씨를 봤는데 진눈깨비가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뭔가 진눈깨비라는 단어가 되게 귀엽지 않아요? 봤을 때는 밖에가 뿌얘서 잘 안 보이긴 하거든요. 제 시점은 이렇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